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여러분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나요? 전 매일 아침 아이를 씻기고 먹여서 어린이집에 보내고 내 할 일을 하고 아이에게 줄 먹을 것을 준비하고 우는 아이를 달래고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며 재우는 게 보통인데요. 이렇게 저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나의 일상은 내 삶이 되죠. 똑같은 일상이 그저 지루할 수도 있고 무탈하게 보낸 것에 대해 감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도 완전히 다른 날이 될 수 있는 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뜻에 따라 살 때입니다. 하루를 그저 흘려보내기보다 항상 주님께 의탁하며 깨어있는 하루하루를 보내는 건 어떨까요? 언제 나를 부르실지 모르는 주님의 목소리를 알아듣기 위해 오늘도 복음 말씀 함께 할게요. 12월 2일 대림 1주간 월요일 복음. 많은 사람이 동쪽과 서쪽에서 하늘나라로 모여올 것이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8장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한 백인 대장이 다가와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제 종이 중풍으로 집에 드러누워 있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마 하시자 백인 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상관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만 제 밑으로도 군사들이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노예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감탄하시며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의 그 누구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쪽과 서쪽에서 모여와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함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대림 시기에는 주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며 준비합니다. 주님을 수동적으로 그저 기다리기만 한다면 그분의 오심은 우리에게 은총이 아니라 단죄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복음에서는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야 주님께 청할 수 있습니다. 백인 대장은 괴로워하는 종을 위해 주님의 개입을 필요로 합니다. 둘째, 겸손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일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상황에 따라 행동하는 방식을 취하시고 그분 친히 개입하는 방식을 결정하십니다. 백인 대장은 예수님께서 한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고통받는 종이 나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정한 대로 외적으로 드러나는 방식을 통해 주님께서 개입하시기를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께 더욱더 충실해야 합니다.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는 주님, 제 의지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온전히 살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